통계 공부는 슬기로운 통계생활. 네, 제가 베르누이 확률 변수를 이제 설명을 드리면서 조절 버튼이라는 괴상망측한 단어를 썼는데, 조절 버튼이라는 단어가 이제 통계에서 이야기를 하는 모수와 아주 밀접한 관련이 있습니다. 모수에 대해서, 모수가 어떻게 확률 변수의 특성을 결정짓는지를 한번 느껴보도록 하겠습니다. 앞에서 우리가 베르누이 확률 변수 조절 버튼 P의 값이 영 점 오인 베르누이 확률 변수를 만들었잖아요. 그런데 이제는 이 조절 버튼의 값을 변경을 시켜보도록 하겠습니다. 조절 버튼의 값이 어떤 값이냐에 따라서 확률 변수에서 나오는 관찰값이 어떤 패턴으로 나오는지를 직접 관찰해 볼 거예요. 다음과 같이 명령어를 사용을 해서 조절 버튼이 달려있는 베르누이 확률 변수를 만들어 볼 예정입니다. 앞에서 우리가 썼던 명령어와 달라진 점이 어떤 거냐면 바로 이 부분이죠. 이렇게 이전에는 이 부분을 영 점 오로 딱 고정을 시켜 놨었어요. 하지만 이 부분을 저희가 마음대로 조정할 수 있게끔 다른 셀을 참조를 하려고 합니다. 그래서 이 조절 버튼의 값을 바꾸게 되면 어떻게 확률 변수에서 나오는 관찰값이 바뀌게 되는지를 한번 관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제까지 우리가 배운 것을 한번 복습도 해볼 겸 한번 처음부터 다시 조절 버튼 P가 달려있는 베르누이 확률 변수를 정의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는 rand라고 하는 랜드 함수를 사용을 해서 균일 확률 변수를 만들고 거기서 관찰값을 이렇게 에이 쓰리 셀에서 관찰하도록 만들었습니다. 그리고 P 값이 영 점 오인 베르누이 확률 변수를 만들기 위해서는 에이 쓰리에다가 만들어 놓은 균일 확률 변수의 값을 사용을 해서 if문에다가 집어넣었었죠. 그래서 if 에이 쓰리의 값이 영 점 오보다 작은 경우에는 일, 그렇지 않은 경우에는 영을 뱉어내 라고 이렇게 입력을 하면 이것은 P값이 영 점 오인 베르누이 확률 변수를 만들게 되는 것이죠. 네. 이제 여기에서 우리가 하나 더 나가는 것입니다. 뭐냐면 조절 버튼 값, 즉 P값을 입력하는 셀을 에이 파이브에다가 제가 하나 입력을 해놓는 거예요. 그래서 여기에다가 일단은 영 점 육이라고 제가 입력을 해놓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이 조절 버튼 값이 들어있는 셀 에이 파이브를 베르누이 확률 변수를 정의한 명령어가 들어있는 씨 쓰리 요 셀의 수식에 입력을 하기 위해서 일단 더블 클릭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더블 클릭을 하면 명령어가 보이죠. 그 다음에 영 점 오 부분, 요 부분을 지우고 에이 파이브 요 셀을 클릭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지금 이게 어떤 명령어가 되냐면 에이 쓰리는 균일 확률 분포 관찰값이에요. 그리고 얘는 매번 바뀌게 될 것입니다. 그래서 이 관찰값이 요 조절 버튼 P값보다 작은 경우에는 일, 그렇지 않은 경우에는 영을 뱉어내 라고 하는 명령어가 씨 쓰리라는 셀 안에 들어있게 되는 것이죠. 그리고 이걸 입력을 하게 되면 베르누이 확률 변수 조절 버튼 P값이 영 점 육인 확률 변수에서의 관찰값을 보게 되는 것입니다. 따라서 이걸 에프 나인을 한 번 더 눌러보도록 하겠습니다. 에프 나인을 한 번 더 누르면 지금 균일 확률 분포에서는 영 점 일삼이 나왔죠. 그리고 이 값은 영 점 육보다 작네요. 그래서 베르누이 확률 변수의 관찰값은 일이 되었습니다. 한 번 더 눌러볼게요. 에프 나인을 한 번 더 누르면 이번에는 균일 확률 분포의 관찰값이 영 점 육오가 나왔습니다. 이 값은 영 점 육보다 작지 않습니다. 따라서 영을 갖게 되는 것이죠. 그래서 이거를 한번 이렇게 쭉 해보면 어떨 때는 일이 나오고 어떨 때는 영이 나오는데, 한 가지 분명한 사실은 무엇이냐면 일이 나오는 빈도가 영이 나오는 빈도보다는 살짝 많습니다. 네, 이것을 우리가 어떻게 알 수 있냐면 이 영 점 육 값을 제가 일로 한번 바꿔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러면 조절 버튼 값 P가 일이 되는 것이죠. 그리고 이 조절 버튼 값의 의미를 생각을 해보면 베르누이 확률 변수에서 일이 나올 가능성을 조절하는 값이었습니다. 즉, 베르누이 확률 변수에서 일이 나오는 가능성이 백 퍼센트 일인 거예요. 이 말인 즉슨 제가 아무리 에프 나인을 눌러도 이 균일 확률 분포에서 관찰한 값이 영과 일 사이에 위치하고 있으니 아무리 이렇게 에프 나인을 눌러도 베르누이 확률 변수의 관찰값은 무조건 일이 나오는 것이죠. 아까는 제가 이것을 영 점 육이라고 설정을 해놨으니 균일 확률 분포에서 나온 값이 영 점 육보다 작은 경우에만 일을 뱉어내므로 일이 나올 가능성은 육십 퍼센트, 그렇지 않을 가능성은 사십 퍼센트였습니다. 따라서 제가 일이 나오는 빈도수가 영이 나올 빈도수보다는 살짝 많다고 할 수가 있는 것이죠. 오늘 우리는 조절 버튼이 달려있는 베르누이 확률 변수를 어떻게 만드는지를 배워보았고, 이 조절 버튼 값이 이제 통계에서는 모수라고 이렇게 바꿔서 앞으로는 부르도록 하겠습니다. 왜냐하면 이 모수라는 거는 이제 파라미터라고 이제 영어로 하는데, 이 모수가 어떤 값을 갖느냐에 따라서 우리가 방금 전에 확인했듯이 베르누이 확률 변수에서 나오는 관찰값의 패턴이 달라졌죠. 따라서 이 모수 P값이 베르누이 확률 변수에서 나오는 관찰값의 패턴을 결정짓는 중요한 요소라는 것을 알 수가 있네요.